여기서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이것이고, 그러면 반지름 원의 중심이 여기니까 반지름은 이 길이. 그리고 요게 반지름은 이제 이거 다 되겠지만 우리는 보통 이제 여기 원에 접하니까 여기가 수직이고 접하니까 여기를 반지름으로 놓으면 2의 2a 플러스 1제곱 이제 이렇게 되고, 이거하고 똑같네요. 이 직선에 관련돼 있네요. 그 다음에 A가 1사분면, 요 위에 있는 원이 X축과 이제 요 점에서 접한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수직. 그 다음에 이제 이 직선은 요 점을 지나는 직선. 그리고 이 직선은 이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제 이런 형태로 생겼는데, 이 X 앞에 있는 계수, 요 기울기를 보니까 여기 이게 나왔다는 얘기는 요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인데 이게 Y의 증가량 이거하고 일치하죠. 그러면 이거 자체가 X의 증가량이고 그게 바로 이 길이가 될 거니까 요 길이가 8의 a제곱 마이너스 2의 a제곱 이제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요. 이제 마침 이제 요게 일치하기 때문에 그때 그리고 이제 요 점에서 내린 수선, 요 직선에 대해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수직이라는 얘기를 이제 또 하고 있는 거고, 그때 AH, H 요 길이, OH 요 길이 두 개 곱한 거 구하여라. 요거 두 개 곱한 거 구하여라. 이제 뭐 이런 얘기가 있네요. 아, 곱한 게 아니라 이제 이거 나눈 거 이거 구하여라. 그럼 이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나오도록 이제 어떻게든 식을 세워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을 한번 해볼까요? 도형에서 소공식, 중학교 2학년 때 닮음에서 소공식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렇게 소자 모양으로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겹쳐져 있을 때 여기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임을 이용해서 어떤 얘기 했었냐면, 요 길이의 제곱은 뭐 마치 화장실 둘이 같이 가는 것처럼 좀 지저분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라고 했죠. 두 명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가면 좀 이상하니까 한 명은 이쪽 칸으로, 한 명은 이쪽 칸으로. 그래서 요거 두 번 곱한 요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것입니다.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거 두 번 곱한 거, 요거의 제곱은 한 명은 이쪽, 한 명은 이쪽. 이거 곱하기 이거 이제 이렇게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거 요거 두 번 곱한 거, 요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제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요 삼각형은 이제 소공식에서 요 삼각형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뒤집어져 있는 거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돼 있다면 이 길이의 제곱은 요거 두 번 곱한 건 이거 곱하기 이거 이러니까 요 길이가 나오죠. 여기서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 방향도 요거 두 번 곱한 건 이거 곱하기 이거. 그래서 여기서 역시 이 길이, 요 길이가 표현이 되잖아요. 그쵸? 이 길이의 제곱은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요 길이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제 이건 좀 알고 있으면 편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해볼까요? 요 길이 제곱은 요거 이 길이의 제곱은 2의 2a 플러스 1 요거의 제곱은 그럼 이 길이 AH 곱하기 이 길이 OA 이렇게 되겠죠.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자, 그러면 AH가 여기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길이 제곱 요거 8의 A제곱 마이너스 2의 A제곱 이거의 제곱은, 요 길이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OH 곱하기 OA. OA는 똑같이 나타나지네요. 여기 똑같이 나타나지네요. 어차피 우리 나눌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라질 것 같습니다. 자, 그때 요거를 구하라. 그러면 이제 OH를 먼저 표현해 보면 OH라는 건 OA로 나눠주면 OA분의 요거 이렇게 되고, 그 다음 AH는 이걸로 나눠주니까 요거의 제곱 이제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 두 개 나눠서 이제 보기 있는 형태들로 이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좀 편하게 다른 데로 옮겨서 계산을 해봅시다. 그리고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 좀 보기가 좀 복잡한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가져가서 보면서 이 형태로 만들어 가야 되니까 보면서 해봅시다. 그럼 자, AH분의 OH는 이걸 나눠주면 되죠. 자, 이거를 이렇게 이것끼리 나눠주면 돼. 그러면 똑같이 OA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OA를 곱하면 여기들은 다 사라지겠네. 요거 사라지고 사라지고 남는 건 이거분의 이거. 이제 요것만 남겠. 자, 요것만 계산해 주면 돼. 5분의 8의 a제곱은 지금 밑이 2니까 좀 편하게 2의 3a제곱 마이너스 요거 정리해서 어쨌든 이것 중에 하나 나오게 하면 되니까 그러면 자, 요거는 2의 4a 플러스 2, 다음 요거는 2의 6a 마이너스 2의 2 곱하기 2의 3a하고 a를 지금 쓸까요? 곱하기 2의 a 그 다음에 플러스 2의 2a 제곱. 자, 그럼 보니까 2의 2a제곱으로 4a제곱으로 나누 2a제곱으로는 다 나눠지니까 근데 보니까 밑에 2 아니면 4가 이렇게 나와 있죠. 2나 4가 나와 있다는 얘기는 아, 얘를 고쳐보니까 얘는 다시 써보면 2의 제곱 곱하기 2의 4a제곱이니까 다시 말하면 4 곱하기 2의 4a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 4가 이렇게 표현되니까 2의 4a제곱으로 나눠주면 분모 분자를 이걸로 나눠주면 4만 딱 남게 되겠네요. 2가 아니라 4가 나오는 그런 형태가 되는 모양인데, 그러면 분모 분자를 똑같이 요걸로 나눠봅시다. 요걸로 나누면, 요거 나누면 여기는 4만 이렇게 남을 거고, 자, 얘를 나눠주면 2의 지수끼리는 빼야죠. 나눠주면 빼니까 2의 2a제곱 이렇게 될 거고, 2의 4a제곱으로 나눠주면 6의 2의 4a제곱이죠. 그럼 여기는 2만 이렇게 남을 거고, 그 다음 얘는 2의 2a제곱은 2의 4a제곱으로 나눠주면 지수끼리 빼는 거니까 2의 마이너스 2a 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밑이 4인 건 요거 요건데, 아, 요거를 이제 이렇게, 아, 요거를 2의 2a제곱은 4의 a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얘는 플러스 4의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